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 백스윙을 이렇게 했다가 다운스윙을 하잖아요. 이때 오른쪽 어깨는 어떤 루트를 통해서 들어가야 이게 제대로 들어가는 건지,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운동을 하고 있죠.
이번 대회 1라운드부터 참 잘 치고 있습니다. 1, 2라운드 단독 선두였어요.
안녕하십니까, 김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용입니다.
용프로 골프 아카데미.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하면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을 해서 공을 날립니다. 자, 백스윙을 했다가 자연스럽게 날려요. 이렇게 날립니다. 자, 날렸을 때는 오른쪽 어깨가 들어가는, 그 기준이 있겠죠. 자, 그 기준은 과연 뭘까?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다니는 것을 수평 운동이라고 그럴게요. 수평 운동. 자, 이렇게 수평이죠. 자, 이렇게 수평입니다. 이렇게 다니는 게 수평 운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수직 운동은 뭘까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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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라갔다 이렇게 내리는, 네, 수직 운동. 자, 그런데 골프는 어떤 운동이냐면 수직에서 수평 쪽으로 약 45도 기울어져 있는 스윙이에요. 이렇게. 예, 이게 골프 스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도 그 방향으로 움직여야 돼요. 그 방향으로. 네, 이렇게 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 방향으로. 네, 요게 중요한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똑바로 서 있다가 앞에 있는 공을 이렇게 쳐다보고 치면은 자꾸 다운스윙을 할 때는 이렇게 수평 운동을 하게 돼요. 이렇게 수평 운동을 하면서 치니까 자꾸 엎어쳐서, 네, 훅이 나거나 또 심할 경우는 생크가 나죠. 생크. 네, 생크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 오른쪽 어깨가, 자, 백스윙을 했다가, 자, 수직으로 봐. 수직 운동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수직 운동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클럽을 여길 쳐요. 골프공은 여기 있는데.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이번에는 수평 운동을 해볼게요. 자, 백스윙을 했다가 이렇게 수평 운동, 이렇게 수평 운동을. 자, 수평 운동을 하면 공이 안 맞겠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되면 클럽이 여기 오겠죠. 자, 그래서 자, 오른쪽 어깨는 45도에 약간 비스듬하게 들어가는, 예, 요런 운동을 하셔야 돼요. 45도의 운동. 45도에 약간 비스듬하게 들어가니까 임팩트 때는 왼쪽 어깨는 하늘로 좀 올라가 있고 오른쪽 어깨는 땅으로 좀 내려가 있는, 자, 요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요렇게. 자, 지금 그 골프 클럽이 이렇게 45도를 이루고 있죠. 오른쪽이 내려가 있고 왼쪽이 높은.
클럽이 여기서 임팩트 때 이렇게 돼버리면 왼쪽과 오른쪽이 지금 수평이죠. 이렇게 되면 클럽은 저 앞으로 갑니다. 여기는 공쪽으로 안 가요. 저 앞으로 가요. 그래서 클럽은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그렇게 되면 요런 다운스윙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래서 임팩트를 하고 나면 이렇게 공을 봐야 돼요. 이렇게. 자, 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왼쪽 눈, 오른쪽 눈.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필드에 가서 임팩트 하고 나면 바로 눈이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올라와가지고 눈이 이렇게 수평을 가리킵니다. 수평을 가리키면 나는 다운스윙을 수평으로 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수평 운동을. 이게 아니라 45도로 내려가면 내 공은 이렇게 45도, 눈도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옆으로 봅니다. 이렇게 옆으로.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임팩트를 45도 방향으로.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제가 지금 옆으로 보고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렇게 되는 것이 정확하게 오른쪽 어깨가 45도로 내려왔고 거기에 맞게 임팩트를 하고 나갔을 때도 똑같이 그 45도 각을 이렇게 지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 나온 거죠. 자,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마 공을 치고 나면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볼게요. 오른쪽 어깨가 올라왔죠. 왼쪽이 내려왔죠. 그래서 수평을 이루고 있죠. 눈도 수평을 보죠. 어깨도 수평이고. 자, 한번 볼게요. 자, 공을 딱 치고 나면 바로 공을 봐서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어깨도 평행이고. 그러니까 공이 약간 왼쪽으로 날아가요. 지금 똑바로 안 갑니다. 근데 아까 저는 어떻게 됐죠? 치고 나면 이렇게 돼 있었죠. 약간 내려가 있었잖아요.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가서 임팩트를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피니시라니까 피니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프로들이, 자, TV에서 프로들, 네, 팔로우를 보면 요런 모습을 하고 있지 않던가요? 요런 모습. 자, 요런 모습을 하고 있지. 자, 요런 모습 보셨나요? 요런 모습 안 봤죠? 못 봤죠? 네, 전부 다 치고 나면 요렇게 돼 있죠. 네, 피니시가 오른쪽 어깨가 낮게 내려가 있습니다. 내려간 상태에서 피니시를 하고 있어요. 요걸 그대로 돌면 어드레스가 나오고, 여기서 다시 그대로 돌면 백스윙이 나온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는 왼쪽 어깨가 살짝 내려가 있죠. 수평이 아니라, 네, 살짝 수직. 자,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그대로 돌면 이렇게. 자, 왼쪽 어깨가 낮죠. 오른쪽 어깨가 좀 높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다운스윙을 하면 이렇게. 자, 오른쪽이 낮아졌죠. 왼쪽이 높죠. 자, 이 상태에서 피니시를 하면은, 네, 이렇게 돼서, 네, 클럽이 45도를 가리킨다는 거. 이렇게 수평이 아니라 45도. 자, 요렇게 어드레스 때 생긴 요 45도를 가지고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하고, 네, 피니시라는. 자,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각을 지키고 끝까지 끝내려면은 굉장히 몸이 부드러우셔야 돼요. 굉장히 몸이 부드러워서 프로 선수가 이렇게 딱 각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딱 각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몸의 유연성을 굉장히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필드에 가면 세게는 쳐야 되겠고, 멀리는 보내야 되겠고 하다 보니까 내 몸은 말을 안 듣고 하다 보니까 스윙의 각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와 가지고 뻘떡 일어서는 거죠. 뻘떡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이 뻘떡 일어서 가지고 이렇게 수평 회전을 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엎어치는 경우 공이 왼쪽으로 들어가고 클럽을 잡아 당겨 가지고 슬라이스 커팅이 돼 가지고 페이드 볼이나 슬라이스 볼이 유발되는 이렇게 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운스윙을 할 때는 오른쪽 어깨가 45도의 각, 그 비스듬한 각을 가지고 들어가는 연습, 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요거. 요 연습을 많이 하고 들어가면서 임팩트가 돼야 정확하게 클럽 헤드가 똑바로 빠지죠. 그러면서 그 라인을 따라가서 피니시를 할 때는 내 오른쪽 어깨가 살짝 내려가 있듯이 이렇게 올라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간 상태에서 이렇게 팔로우 스루를 하는 거죠. 이렇게 팔로우 스루를 하면서 피니시. 자, 요게 어려운 거예요. 요게. 요 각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유연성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자, 갑자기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하다 보면 갑자기 오늘부터라도 갑자기 이걸 따라하다 보면 막 허리도 아프고 <laughs> 이 목도 아프고 그럴 수 있어요. 네, 그건 사실입니다. 근데 그건 크게 잘못된 게 아니고요. 네, 안 쓰던 근육을 써서 살짝 데미지가 오는 건데, 며칠 지나면 또 괜찮습니다. 그런데 스윙은 꼭 그렇게 해야지만 나이스 샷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는 좀 어려운데 몇 번 하시면 또 거기에 숙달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백스윙을 한 다음에 45도의 각을 가지고 그 라인 따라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따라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임팩트를 하고 피니시를 하면은 눈은 이렇게 수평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쓰러져 있는 상태에서 옆을 이렇게 보게 되는 이런 피니시 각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피니시를 끝까지 가져가셔야 되는데 이게 유연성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렇지만 스윙은 그렇게 해야지만 무리가 없이 공이 똑바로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런 스윙을 가지고 내가 300m도 보내고 longest도 하는 거지 그냥 막 후들러 버리시면은 방향은 어떻게 합니까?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요 연습만 따라 하십시오. 그러면 일주일 후에는 새로운 모습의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